저는 결혼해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면서는 크게 부딪히는 일이 없었는데 동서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어머니의 달라진 시집살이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첫 줄밖에 쓰지 않았는데 벌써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저는 결혼을 조금 늦은 나이 스물여덟 살에 했고 남편 역시 늦은 나이인 서른다섯 살에 결혼을 했습니다. 아들만 둘인 시어머니는 합가를 원하셨고 효자인 남편은 저에게 무릎까지 꿇어가면서 절대로 힘들게 하지 않을 테니까 합가를 하자고 했어요. 저도 많은 생각을 하고 주변 사람들 말도 들으면서 끝까지 안 하려고 하다 저도 일을 하고 남편 역시 야근이 많은 직장이라 저의 결정은 합가였습니다. 처음에 많이 고민하고 힘들 거라 생각했던 어머니와의 관계는 전혀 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편했고 잘해주셨어요. 저도 그만큼 노력하면서 애를 썼어요. 그래도 조금은 어머님이 아무리 잘해주셔도 신혼 때 어색하고 불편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가가려고 어머님과 둘만 있을 때도 방에 들어가 있지 않고 어머님과 거실에서 보내려고 애를 쓰고 가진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제 직업상 간호사 일을 하고 있어서 건강적으로는 많이 챙겨드렸어요. 어머님도 좋아해 주셨고 남편도 시동생도 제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팔불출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남편이 저를 가족들 사이에서 많이 치켜 세워줬어요. 제가 애교가 많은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뚝뚝한 편도 아닙니다. 그런 저를 어머님은 큰 며느리감이라면서 든든하니 좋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셨던 시어머니가 동서가 들어오자 했던 한마디가 기가 막힌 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동서가 결혼하기 전에 얘기 먼저 해볼까 합니다. 어찌 보면 이때부터 시어머니는 저와 동서를 차별하고 비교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어머니와 같이 삼 년을 살고 있을 때 시동생이 여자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결혼해서 이 년 동안 계획한 바가 있어서 임신을 미루고 있다가 일 년 노력해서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너무 바랬던 아기라 다들 기뻐해 주시고 축하를 아끼지 않으셨죠. 저는 모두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며 하루하루 태교에 전념하면서 일도 다녔습니다. 어머님도 집에서 놀면 뭐하냐고 하면서 일하는 거에 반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찬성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남편은 일하는 것을 말리더군요. 남편 말이 노산이라 걱정된다고 했는데 사실 노산도 아닌데 남편은 무조건 서른이 넘어서 임신하면 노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오히려 그런 쪽은 늘 보고 느낀 바가 있어서 더 잘 알고 있는데도 남편은 늘 불안해서 출근시켜주고 퇴근시켜주고 했어요. 원래 야근이 많은 직업이라 야근 때를 제외하고는 늘 그랬어요. 실은 제가 개인병원에 산부인과 간호사 일을 하고 있거든요. 누구보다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면서 유난을 떨더군요. 이렇게 저만 바라보는 남편 앞에서 그만 시어머니가 실수를 한 겁니다.
제가 임신하고 안정기에 거의 들어서려 할 때 시동생이 여자친구를 집으로 소개를 하려고 데려왔습니다. 저와 남편은 전혀 그 소식을 못 들은 상태였고 남편은 그날 야근이어서 늦게 오고 저만 퇴근을 해서 집에 들어서는데 명품 같은 신발이 두 켤레나 있더군요. 하나는 젊은 여자 것 같고 하나는 나이 드신 분의 신발 같았습니다. 어머님은 명품이 있지 않으셔서 손님이 오신 줄만 알았습니다. 누가 오셨나 보다 하고 어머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는 도중 방문이 열리고 시동생이 나오더군요. 손님 오셨어요? 형수님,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못 드렸어요. 여자친구 엄마한테 소개해 주려고 왔어요. 그런데 못 보던 신발이 두 켤레나 있던데. 아, 지민이가 엄마 거 사와서 아까 신어보느라 나와 있는 거예요. 순간 저는 기분이 이상했어요. 이런 게 자격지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더군요. 어떻게 첫인사를 명품을 사들고 올 수 있는지 집안이 잘 살거나 능력이 있는 여자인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열린 방문 사이로 살짝 보인 예비 동서는 누가 봐도 정말 화려했어요. 온몸을 명품으로 휘감았더라고요. 제가 명품은 없어도 병원 직원이 워낙 명품에 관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보는 걸 어깨너머로 봐와서 딱 봐도 알겠더군요. 문을 더 열어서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예비동서한테 소개도 하기 전에 이제 오니? 어서 저녁 준비부터 해라 하는 겁니다. 어머님이 원래는 제가 퇴근하면 반갑게 맞아주시고 밥상 차린 다음에 저를 부르시고 했는데 백팔십 도 변하셔서 하신 행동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그 여자는 손서래를 치면서 밥은 다음에 먹자고 하고 가겠다고 하더군요. 얼떨결에 저는 인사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 예비동서가 갔어요. 그러자 시어머니 그 선물 받은 명품 신발을 보더니 내가 내 생전에 이런 걸 신어보겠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신는다니. 역시 얘가 의사다고 하더니 센스가 넘치네 하는 겁니다. 그때 동서가 의사라는 것을 알았네요. 시어머니는 그때부터 저와 동서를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날 저녁 남편이 왔고 남편 앞에서 그만 시어머니가 실수한 것은 큰아들, 아까 다저녁에 태호 결혼할 여자애 데려왔다. 아, 그래요? 밥 먹고 갔어요? 그러니까 큰애한테 밥 좀 서둘러 하라니까. 성격이 굼떠서 밥도 못 먹고 갔다. 남편이 그걸 물었던 것은 제가 힘들었을까봐 걱정이 되어서 물어본 거였는데 시어머니 순간 그동안 말하고 싶었던 속마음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말을 그렇게 하셨어요. 저도 방에서 있다가 남편이 하도 방에 오지 않아서 어머님 방에 가보려고 하는데 문이 열린 틈으로 그만 그 말을 들어버렸어요. 저는 제가 그동안 어머님을 잘못 알았다는 것에 화가 났고 남편 역시 효자여도 임신한 아내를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용서가 안 됐는지 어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굼뜨긴 누가 굼떠요? 은하 얼마나 부지런하고 빠릿빠릿한데요. 성격이 차분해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지만 그런 애 아니라는 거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그 여자가 어머니한테 이상한 약 먹였어요? 남편도 화가 났는지 필터를 거르지 않은 말로 어머니에게 하더군요. 시어머니도 아차했는지 알았어. 순간 내가 어떻게 됐나 보다. 가서 자라.
자기 말만 하고 아들을 등 떠밀어 내보내더군요. 얼른 자리를 피하려고 서둘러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남편이 제 눈과 마주치면서 저도 들었다는 것을 알고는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이런 식으로 두 번 다시 말씀하시면 저도 다른 생각이 있어요. 하니까 시어머니 꼬리를 내리셨어요. 저는 그날 많이 속상해서 말을 안 하고 있으니까 남편이 그러더군요. 걱정 마, 내가 있잖아. 남편은 아직 예비동서 직업과 어머님이 어떤 선물을 받았는지 못 들은 것 같았어요. 그렇게 며칠 동안은 저도 어머님도 남편도 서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워낙 수다스러울 정도로 아침에 말을 하시는데 조용하시더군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 다 계획이 있어서 그랬더군요. 어머님이 그날 꼬리를 내린 이유도 다 이유가 있었던 게 아들을 의사에게 결혼시키기 위해 계획이 있던 거였어요. 혹시라도 의사 며느리 놓칠까봐 당신 집값으로 결혼자금 마련해 주려고 하고 있더군요. 그러면서 저희 보고 그동안 모아뒀던 걸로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자는 겁니다. 저희는 반대를 했고 남편은 시동생을 설득했어요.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더 만나보고 결혼자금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시동생도 연애를 조금 더 하기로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시어머니만 혹시나 의사 며느리 놓칠까봐 안절부절하면서 그때부터 저한테 하는 태도며 아들한테까지 말을 막 했어요. 남편은 참다 참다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면서 분가를 하자고 했고 저희는 아이 낳기 전에 분가를 했습니다. 시동생은 시어머니의 성화에 못 이겨 칠 개월 연애를 하고 결혼했어요. 남편이 어떻게 할 것인지 물어보니 여자 쪽에서 결혼자금을 거의 다 준비하겠다고 해서 결혼을 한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그런 줄만 알았네요. 그런데 그것도 비밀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시어머니 집담보 대출받아서 시동생 장가 보냈더군요. 시동생이 이자는 내주다가 나중에 동서 일이 잘 되면 다 상환해주는 걸로 하고 준비해줬다고 말은 들었어요. 동서가 들어오고 큰일을 겪으면서 알게 되었네요. 저희는 이런 줄도 모르고 시댁에 가면 늘 비교하고 차별하는 것에 맘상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이날도 시댁에서 밥을 먹는데 시어머니 하는 행동이 어이가 없었어요. 그날 시어머니 생신이어서 각자 음식을 조금씩 준비해와서 생신상을 차려드렸습니다. 시어머니 생신상을 보더니 고맙긴 한데 좀 서운하다. 큰애는 간호사라 시간도 남을 텐데 작은 애는 의사 선생님이라 시간이 없을 것 같아 말은 안 하겠다. 하는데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하나 싶더군요. 남편이 엄마, 이 사람 애 보느라 바빠. 그리고 병원 일 이 사람이 엄마보다 더 잘 알잖아? 의사가 바쁘면 간호사도 바쁘지 않겠어? 무식한 소리를 하고 그래. 너 큰아들 가면 갈수록 말을 심하게 한다. 어머니가 그러잖아요. 아니 한가하다면 되려 재수씨가 한가하지 애도 없는데. 하자 시어머니 갑자기 됐다, 내가 괜한 말을 했다 하면서 말을 끊더군요. 동서 표정이 굳어졌거든요. 그러면서 밥을 먹는데 심부름도 자꾸 저를 부르면서 큰애야 반찬 좀 더 가져와라 했어요. 저는 동서가 일어서거나 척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머리에 돌 들어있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 덧붙여 하는 말이 우리 의사 선생님이 잡채를 좋아하네. 큰애 어서 가서 더 담아와 했어요. 열이 받아서 동서 잡채 좋아해? 물었더니 네. 그래? 그러면 가서 부엌에서 가져와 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 너 내가 먼저 너한테 시키지 않았니? 너 나한테 선물 뭐 가지고 왔니? 네가 한 번이라도 나한테 비싼 선물을 해봤냐? 뜬금없는 말을 했어요. 어머님, 저는 어머님이 명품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줄 몰랐네요. 혹시 그 명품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구분하실 줄은 아세요? 했어요. 그냥 저도 모르게 확신도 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동서가 발끈하더니 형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형님이야말로 간호사 월급으로 명품 구경도 못 해봤을 것 같은데 뭘 안다고 그딴 말을 해요? 했어요. 이게 제 남편을 아직 몰라서 실수를 한 거죠. 늘 허허하면서 웃어주니까 인상이 너무 순해 보여서 만만하게 봤나 봐요. 저희 남편 부엌에 있는 양푼에 담겨져 있는 잡채를 들어 동서 머리에 부어버렸어요. 순간 잡채를 뒤집어 쓴 동서가 뭐 하는 거야 무식하게! 그러자 남편이 어머님 생신상을 바로 뒤집어 엎었어요. 그리고 한 소리 했습니다. 이 집안이 왜 이렇게 되어가나 했더니 너 한 사람이 잘못 들어와서 그렇구나. 의사만 환자한테 대접받아. 어디서 꼴값지도 않은 것이 시댁에 와서 대접받으려고 해. 너 우리가 만만해? 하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은 저한테 방에서 자고 있는 애를 먼저 데리고 나가라고 하고 시어머니한테 말하더군요. 잘난 의사 며느리한테 앞으로 효도 많이 받으면서 사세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요. 남동생은 자기 형 한번 화나면 무섭다는 거 알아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멀뚱히 서 있었어요. 남편이 나오자마자 시어머니 통곡을 하더군요. 사실 남편이 이렇게까지 했던 것은 둘이서 저를 욕하는 말을 제 남편이 들었던 겁니다. 생신이라 다 끝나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하시는 행동을 보고 바로 터진 거죠. 흉을 봤던 것은 어머님이 먼저 아유, 네 형님은 답답해서 힘들었는데 넌 시원시원해서 좋다. 선물도 화끈하고 이래서 옛날에 곰 같은 며느리보다 여우 같은 며느리가 낫다고 하나 보다. 어머님, 형님이 약간 그런 편이긴 해요. 돈 쓰는 것도 봐도 좀 통이 크시면 좋은데. 약간이 뭐니? 내가 그동안 속이 터졌는데 나는 죽어도 큰애한테 명품 같은 거 못 받아볼걸. 너니까 이런 선물도 주고. 제가 있어서 좋죠? 남편이 들었다는 말을 해주는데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러니 남편이 터질 수밖에요. 어쨌든 그 이후로 저희는 삼 년간 시댁에 안 갔는데 소식이 들려왔어요. 시어머니는 자기 돈 작은 아들과 며느리한테 다 퍼주고 어쩌다 명품 선물 받고 입이 귀에 걸렸었는데 더 웃긴 것은 그 명품이라고 자랑하시던 그거 하나 빼고 다 짝퉁이었다네요. 시어머니 동서한테 바보처럼 끌려다니고 있었는데 모르고 있었다는 게 참 바보 같네요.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것은 시어머니 집 결국 대출비 못 갚아서 경매로 넘어가고 동서네로 들어가서 완전 식모처럼 살고 있었는데 시동생 처가에서 합가를 원해서 자기 엄마 포기하고 데릴 사이 선택해서 결국 시어머니도 쫓겨나서 이모님 집에서 잠깐 얹혀 산다고 들었네요. 아들에게 의사 아내 만들어주고 덕 보려고 자기가 욕심부려 의사 며느리 얻으려다 자식 잃고 재산 잃고 지금까지 동서한테 돈 다 퍼주고 가짜 선물 받은 어리석은 시어머니였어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여기저기 뜨내기 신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